접시 알바 했었잖아요.
아, 접시에 그림 그리는 거 있었어요.
그림 그리는 알바.
예, 접시에 이제
뭐 그러니까 이 당시에 게임에도 좀 빠진 적이 있고.
그때 이제 게임 빠지기 전에 주식을 한번 또 선배, 선배님께서 어떤 진짜 너무 대 작가님께서 적금을 탔어요.
어. 어.
제 육백만 원을.
음, 음.
예, 예,
그래서 차를 사러 가고 경차를 사러 가고 있는데 그분을 만난 거야. 은인처럼.
음.
어디 가냐? 차 사러 갑니다. 뭐 그때 마티즈가 나왔어요.
예. 예.
네. 마티즈 사러 갑니다. 조금만 넣어놓고 소나타 사자.
솔깃하다.
소나타요? 아니다 아니다. 딱 사 개월만 넣어놓고 그랜저 가자. 숙이 연예인 아니냐? 그런 거. 귀가 팔랑팔랑. 그래 그거다. 그때가 여름이었거든요. 근데 그분이 다 그 얘기하더라고요. 나는 이제 여름 옷만 산다. 나 몰디브 갈 거거든.
어.
어.
나 다 때려칠 거야. 너무 믿음이 가잖아. 너무 대선배고. 그래서 그래. 그걸 이제 돈을 다 육백을 다 묻었어.
아, 겨울에요?
겨울에 다. 그분을 만났는데 여름 옷을 입고 있는 거야. <laughs> 한국에서. 한국에서.
아, 못 갔구나.
우와! 뭐야?
아, 아, 아,
뭐지? 하와이안 셔츠를 입고 있어. 뭐야? 왜, 왜 이게 춥게 입고 있어요? 미안하다. 빨리 가서 지금이라도 돈을 찾아라. 지금이요? 그래서 이십만 원이 된 거예요. 내 육백이.
아.
그때 자전거를 사서 겨울에 자전거를 타고 방송국을 <laughs> 뒤에 옷을, 옷을 고무줄에 말아가지고 방송국을 한동안 자전거를 타고 다녔어요.
아.
그래서 김숙 씨가 그 당시에 이제 게임을 엄청 했죠.
어, 너무 행복했죠.
그 당시 그 게임 머니 자산이 한 몇 조 됐?
게임을 이제 이 조
아,
무슨 게임을 하셨길래?
고스톱, 고스톱.
이제 뭐 여러 가지 했어요.
아,
거기서 이제 여러 가지 해서
김숙 씨가 어느 순간 방송국에 안 보이기 시작했어요.
네.
그래서 제가 이제 저 은희한테 가끔 물어, 야, 숙이는 어떻게 지내냐? 어, 걔 그냥 집에서 게임해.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좀 한동안 예, 들리던 시기가 좀 있었거든요.
그래서 집에 컴퓨터를 한 세 대에서 네 대 정도를 놔두고 거의 피씨방처럼 우리 집이.
친구들 놀러 오고. 아,
그러니까.
우리 집이 피씨방처럼 해서 그때는 진짜 중독이었어.
아, 그래요?
왜냐면 그러니까 삼십육 시간 정도를 하루로 쓰는 거예요. 밤을 완전 다 새고 다 해서 아침에 한 열 시 정도 돼서 잠이 들어요.
음, 음, 그, 그치.
저녁 때쯤 일어나요.
그렇겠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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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완전 밤낮이 완전 바뀌는데 그렇게 일어나면 아침을 먹어요.
어, 그렇지.
저녁 여섯 시, 일곱 시쯤. 아침을 먹고 그다음에 이렇게 동네 한 바퀴 돌아요.
음.
담배 사러.
기호식품들이 이제 몇 개가 필요하잖아요.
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물품을 구매하기 위해서.
음, 뭐, 없던 것 같아요.
그때 나이가 몇 살이에요?
그래서 그때가 스물, 어우, 꽃다운 나이네. 스물다섯, 여섯?
아.
그래서 그때 거의 암흑기에 있었고
그러다가 어느 날 거울을 보는데 내 모습을 보고 좀 놀란 적이 있다고요.
그러다가 예. 어, 네.
왜요?
그 얼굴에 그늘이 전체가 다 그늘일 거야.
음.
그 어린 애가 있어야 되는데 너무 젊은 나이인데 완전 얼굴이 썩어 있는 거야.
한참 젊은 나이잖아요, 스물다섯이면.
어느 순간 진짜 딱 거울을 봤는데 아, 이게 난가 싶은 거예요.
아.
그래서 그때부터 다 끊었어요. 어, 술, 담배 뭐 이러면서 싹 정리가 되고 그때부터 좀 열심히 산 것 같아요.
아.
한 이 년 정도 게임에 빠져서 푹 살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보면 약간 삐져 있었던 것 같아, 방송국에. 왜 뭔가 일을 하고 싶은데 일은 안 들어오니까 항상 저는 방송국에 십 분 안에 도착하는 곳에 살았었어요. 표현은 아, 나 방송 안 해도 돼 였지만 그러면 딴 데 살아야지. 근데 항상 그 여의도 주변에, 그때는 방송국 여의도 있었으니까 여의도 주변을 항상 이사를 다니면서 십 분 안에 갈 수 있는 곳에 살았던 것 같아요.
이때 이제 이런 시기를 겪고 나서 우리 송은이 씨, 뭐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이제 뭐 진짜 뗄래야 뗄 수 없는 어떤 두 분의 이 관계가 뭐 지금까지도 이어옵니다만 뭐 캐릭터를 연구하고 어, 이러다 이제 나온 게 개콘의 따귀 소녀입니다.
아, 맞아, 맞아.
아, 진짜.
맞아.
그 진짜 따귀 소녀로 오랜만에 개콘에 복귀를 했어요.
<clears throat>
근데 저는 그 따귀 소녀를 딱 보면서 야, 저건 정말 숙이 캐릭터다.
어, 터지겠다.
왜냐면 김숙 씨가 그대로 투영이 된 캐릭터예요.
아.
말투, 뭐 여러 가지의 하는 행동.
맞아, 맞아, 맞아.
아이고요, 뭐 진짜. 아, 진짜. 최신 유행하는 이 따귀 머리라고 있다. 이 스타일 잘 사나 모르겠네요. 오, 괜찮네.
뭐야, 거울이 이게 뭐야 이거?
이거 사이드 미러요.
이게 이제 이때부터 코미디로서 어떤 김숙 씨가 구십오 년 데뷔한 이래로 처음 맞는 전성기예요.
처음으로. 맞아요.
그러니까 요 이후로 야, 사천만 땡겨줘요.
예.
그렇죠.
어,
예.
이제 웃찾사로, 웃찾사로.
난닥이, 난닥이 캐릭터.
예.
예.
요 이제 진짜 이제 아, 저도 이때 보면서 야, 숙이가 이제야 빛을 발하는구나.
어.
예, 라고 생각이 좀 들었었고 근데 갑자기 또 사천만 땡겨줘요. 한참 왕성하게 활동을 하다가 갑자기 또 방송에서 안 보이기
안 보여요.
아, 근데 그게 그 시기가 딱 그 시기가 언제냐면 이제 떼토크 때요.
시작을 해요. 아, 아, 집단
떼토크 있죠. 세 바퀴,
예, 예.
토크, 집단 토크.
세 바퀴 강심장, 그다음에 뭐 골든벨 이거 치고 나가서 이겨야 되는 거.
아, 아.
뭔가 타이밍도 봐야 되고 막 내가 예, 예.
어, 저기요 하면서 나가야 돼. 저는요 하면 이렇게 이거 해야 되는 거 있잖아요. 그건 거야. 다시 옷가게가 온 거야.
아! 옷가게 트라우마 또 나온 거야. 마이크를 싹 끄기 시작하는 거야. 나는 저걸 못하는데 치고 나가는 걸 못하는데 때 토크 할 때가 제일 무서웠어.
김숙 씨가 이제 저랑 또 성격이 좀 비슷한 게 이런 건데 이렇게 나서는 걸 잘 못해요.
못해.
그러니까 다, 나서 가지고 막 막 치열하게 또 뭐 톡, 어 그러니까요.
누구 얘기하는데 일단 밟고 들어가야 되잖아요. 그걸 못해요.
선생님이 어떻게 해결해 볼 테니까 그럼 꼬랑지라도 자르고 와라.
아.
토크도 안 시키면 말을 안 해요. 시키면 또 너무 여러 명이 보니까 그걸 잘 못 살렸던 것 같아. <laughs> 판 깔아주면 좀 못하는 사람. 아니, 가수도 저렇게 웃기는데 개그맨은 그리고 저 마땅히 큰 개인기도 없고. 그래서 아, 이 길은 내 길이 아니다라고 무한걸스를 마지막으로 예, 일이 다 끊겼던 것 같아요. 삼십 대 후반이었나? 네.
김숙 씨가 여기에서 이제 본인 스스로 얘기를 했지만 아, 나는 좀 방송하고 안 맞나 보다라고 좀 판단해서 이때부터 김숙 씨가 여행을 다니기
네.
맞아요.
시작합니다.
아, 여행 진짜 그때 원 없이 다녔던 것 같아요. 그때는 정말 뭐 죄송합니다만 전세금 조금 뺐어요. 예, 전세금 좀 손대고 그다음에 아버지한테 조금 거짓말 좀 하고 대학원 간다고.
그러니까 뭐라고 거짓말했어요? <laughs>
어.
인생대학원. 인생대, 인생대학원.
예, 대학원 간다고. 예. 대학원 간다. 아버지가 아직도 석사를 갖고 오라고 물어보시는데.
<laughs>
<laughs> 예.
이때 이제 제, 제가 이제 가끔 뭐 이제 이런 이야기를 이제 송은이 씨한테 이제 많이 물어봐요. 야, 숙이는 뭐 하냐? 뭐, 아, 요즘 뭐 여행 다녀. 무슨 여행? 캐나다가 있나? 그럴 걸?
어.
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간간히 듣다가 제가 전화를 한번 했어요, 숙이한테. 야, 너 언제까지 여행만 다니고 와? 그랬더니 선배, 난 여행이 좋아. 난 지금 또 짐 싸고 있어. 야, 너 그러지 말고 너 방송해. 너 왜?
어, 근데 선배님이 진짜 무서운 게 신기가 좀 있던데 진짜.
어. 어, 왜요? <laughs>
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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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
아, 진짜 약간 이게 뭐냐면
제가 무슨 신기가
있어 있어 있어.
아, 진짜로 어딘가에 뭐 이미그레이션 줄 서 있을 때나 이럴 때 전화가 와.
있어요? 어.
진짜
아니 그렇대. 내가 전화를 하면 꼭 그럴 때 있을 때래.
너무 무서워. 운전하고 낚시를 가고 있는데 전화가 와.
음.
어디 가냐? 깜짝 놀라.
어, 뭐, 뭐, 뭔지 알아, 뭔지 알아.
날 보고 있듯이. 어, 어, 낚시 가는데. 아, 너 진짜 뭐 아이디어 짜라니까 뭐 약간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그 송은이 언니도 그렇고 우리 메톡 선배도 그렇고 항상 좀 약간 둘이 짠 듯이 분기별로 이렇게 한 번씩 전화가 온다거나 이렇게 해서 야, 뭐 이거 한다는데 이거 좀 같이 한번 해볼래?
음. 음.
아니면 숙아 이거 너 잘할 것 같아 해서 응원을 한 삼십 년을 진짜 해주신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술이 <laughs> 어, 너무 쟁쟁하다 나의 서포터즈가.
서포터즈예요, 서포터즈.